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시꺼먼 씨랑 같이 두 번째 영상을 찍어볼 텐데, 오늘 영상의 제목은 제가 새롭게 만들었어요. 하바티 살만한 거 어때요? 살만한 거라 하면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오지 않을까? 호기심에? 갑자기 유튜브 썸네일에 살만한 거 써있으면 어떨 것 같아, 시꺼먼 씨?
그냥 지나갈 것 같은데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제 제가 최근 하바티 편집샵을 가서 정말 괜찮은 옷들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퀵으로 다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한 6가지, 7가지 데님부터 자켓, 아우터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할 거라서 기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pre-order 상품이 14일날 발송이 다 됐습니다. 발송이 다 됐고 다들 받아보셨을 텐데, 제가 이제 팬츠 핏감이 수정된 걸 안 보여드렸잖아요. 실제로 댓글에도 수정된 핏이 궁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S랑 M을 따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이게 S 사이즈. 지난번에 S 입었을 때는 엄청 꽉 꼈잖아. 그게 아마 한 거의 2930? 이거는 3010이거든요. 훨씬 허리도 완전 제 사이즈. 그러니까 저한테 완전 맞췄다 보면 돼요. 여기 엉덩이 볼륨감이 좀 여분이 많았는데 이런 게 완전 다 들어가고 핏이 완전히 스탠다드하게 떨어졌죠. 이게 제가 맨날 입고 다니는 바지거든요. 벌써 색깔도 많이 빠지고 제가 따로 영상을 찍었어. 색깔도 많이 빠지고 puckering도 더 심해졌어. 세탁 물세탁 돌려버려. 그거 영상 첨부 제가 띄워드릴 거고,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컬러고, 이게 제가 정말 많이 입었던 바지거든요. 한 20회 이상 입고 세탁도 돌렸는데 축률을 저희가 잡아놓은 상태로 출시가 돼가지고 뭐 수축하거나 그런 건 절대 없어요. 그냥 물세탁 아무것도 없이 세탁기 그냥 돌려버렸거든요. 근데 보시면 컬러가 약간 빠지고 puckering도 새 상품보다 조금 더 생긴 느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 벨트 고리라던가 주머니 부분이라던가. 그래서 입으면 입을수록 이런 식으로 물이 좀 빠지면서 조금 더 어떤 몰스킨한 감이라든지 그런 경년 변화를 겪은 듯한 컬러들 있죠. 물 빠진 블랙. 그런 식으로 변할 거니까 마구잡이로 입고 마구잡이로 세탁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돌아와서 여러분들, 이게 S 사이즈예요. 요게 요 핏감이 S 사이즈라 시커먼 한번 싹 찍어주시고, M 사이즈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M 사이즈.
잘 만들긴 했다.
이게 M 사이즈거든요. 어때요?
확실히 여유롭다.
확실히 좀 더 통이 커진 느낌이지.
음,
확실히 이런 여분이라던가 통이 확실히 큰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 heavy cotton moleskin 원단이기 때문에 노멀 워싱만 돌린 거. 그래서 이게 되게 구김이 투박해, 그치?
음.
이게 되게 이게 두껍게 두껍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M 사이즈를 입더라도 사실 그렇게 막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여러분들. 애초에 이게 두꺼워서 허리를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S의 핏감도 마음에 들지만 M 사이즈 핏감을 훨씬 선호합니다. 본격적으로 하바티 살만한 거 첫 번째 품목을 공개하자면 이건 바로 브랜드 카키스의 경량 패딩입니다. 카키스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중년미가 있는 스트레이트하고 캐주얼한 아이템들을 자주 보여준다 생각하는데, 요즘 경량 패딩의 수요가 정말 정말 많잖아요. 사실 지금 날씨가 반팔티 입고 경량 패딩 입고 나가도 더울 날씨예요, 솔직히 말하면. 자, 이런 느낌입니다. 어때요, 시꺼머씨?
좋은데요?
좋죠? 그러니까 뭔가 딱 레귤러한 사이즈에다가 약간 스트리트한 감성의 브랜드들에서 자주 보여주는 좀 작은 이 square block 형태.
확실히 요즘에는 무광보단 유광이 이쁜 것 같아.
볼딩 같은 경우도 완전 이거 반딱반딱 거리잖아, 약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무광도 무광이지만 유광이 확실히 조금 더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게 제가 블랙을 보여드렸는데 레드가 진짜 괜찮아. 완전 적색이야. 그러니까 깊은 딥 레드라서 남성분들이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경량 패딩 아직도 나는 못 샀다 하시는 분들은 카키스 캐주얼하게 너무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혹시 지금 하우스바켄 아시나 모르겠네.
아, 알죠.
하우스바켄, 하바티에서 전개하는 PB 브랜드인데 여러분들 이 하우스바켄이 복병입니다.
네.
이번 레더가 나왔는데 여러분, 레더 때깔 한번 보세요. 이태리발의 full grain leather, 굉장히 고급스러운 full grain leather 뭔지 아세요, 시커머씨?
살짝 자글자글하고 사용감 있는 듯한 그런 레더.
그런 특징을 가졌는데, 그러니까 표피를 손대지 않은 거야. 이렇게 묘한 광택감이라든지 가죽 소재 천연의 그 딱 봤을 때 그런 질감이라든지 훼손되지 않아가지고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진짜 생 레더구나.
그래서 그치, 생레더.
어.
요거 이번에 나왔어. 요게 폴로 랄프로렌의 맥스웰 레더에서 출발한 그런 자켓인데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라지예요. 제가 샘플을 받았어, 샘플을.
오, 좋은데요?
보이나요? 어때?
좋은데?
와, <laughs> 여러분들 샘플을 받아서 나한테 좀 길어.
응.
기니까 오히려 하프 기장감으로 좋은 거 있지.
좋은데요?
그러니까 되게 캐주얼한 디자인이야. 군더더기 없는 실루엣에 좋은 가죽을 썼어. 근데 여기서 하나 킥이 뭐냐면은 이게 단추를 안 쓰고 스냅을 쓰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side adjust 볼 때 스냅을 쓰고, 여기 상단도 원래 요거는 여러분 샘플이에요. 이게 원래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음.
원래는 보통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들어가거든? 근데 이게 하우스바켄 이거 보면은 새 상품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요거를 지퍼를 채우고 나서 요렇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거야.
약간 좋은데요?
그리고 이 스냅을 달아야 되니까 이렇게 뭔가 돼 있잖아요. 이걸 뭐라고 하는데 이게 있어서 카라가 잘 서요.
음.
잘 눕혀지고 잘 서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할 때 느낌이 저는 너무 좋은 거 있죠. 어때요, 시꺼머씨?
좋은데요? 잘 쓰겠는데?
<laughs> 뭘 잘 서, 씨. 방금까지만 해도 약간 두부 같던 시꺼머 지금 완전 거의 맨이에요. 리얼 맨. 내가 좀 남성미가 부족하다 하는 사람들은 <laughs> 저거 입으면 돼.
저 테토입니다.
시꺼머씨 완전 에겐이잖아요. 에겐 두부남. <laughs> 자, 여러분들 그리고 진짜 레전드 하나 소개해드리면은 여러분 브랜드 처칠롬퍼 알고 계시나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를 했었는데 이 브랜드가 요즘에 행보가 정말 멋있어. 그러니까 대표님이 의류에 대한 패션에 대한 열정이 엄청 많으세요. 디렉터님 만들고 싶은 거 다 만드신 느낌? 근데 완전 좋은 원단, 완전 좋은 부자재 써가지고 만드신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번 FW에는 요 카센티노 원단을 사용해서 반집업 자켓이 나왔는데, 카센티노 원단 하면 아시죠 여러분들? 시꺼머씨는 뭘로 익숙하죠?
전 드레이크스.
그쵸, 드레익스에서도 익숙하고 겉감이 이렇게 좀 뭔가 좀 많이 이렇게 좀 보풀이 일어난 느낌의 원단인데, 그러니까 요즘에 다시 파타고니아 신칠라가 조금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거 알죠?
그런 측면에서 반집업 형태의 디자인이 저도 요즘 좀 눈이 많이 가는데, 와, 이 카센티노 원단의 이 반집업이 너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스토퍼라던가 이렇게.
아, 키 색깔 좋다.
이 너무 킥이지 않아요? 진짜 캐주얼한데 너무 스타일리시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가 꿈꾸는 스타일 있잖아. 저 사람 되게 편해 보이는데 되게 멋있네.
꾸안꾸. <laughs>
꾸안꾸. 아니, 꾸안꾸의 정석이야 진짜로. 아니, 어때? 너무 괜찮지 않아 지금?
좋다.
와, 그래서 저는 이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반집업이 있고요, 베스트가 있고 풀 집업이 있어요. 오렌지 컬러 있어. 오렌지 컬러도 나는 멋있다고 생각해. 아, 입으니까 때깔이 달라, 때깔. 이야, 이거 어때요, 시검씨?
탐난다.
탐난다.
야.
야, 이 탐난다. 그러니까 나나미카에서 데님을 선보인 게 처음이라고 들었거든요, 저는. 대표님한테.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제 기억을 되살려보면은 데님이 처음인데 이게 직접 짠 거래요, 여러분들. 폴리를 섞었다 그랬나? 아시다시피 나나미카 같은 경우는 아웃도어 캐주얼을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데님 같은 경우도 착용자가 입었을 때 조금 더 편하고 그런 캐주얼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소재를 섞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입었을 때 확실히 가볍고 되게 좀 편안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워싱 같은 것도 보면은 워싱 너무 잘 빠졌어. 어떻게 해요?
아, 씨.
어떻게 해요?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죠? 오늘 제 지금 복장 되게 캐주얼하고 좋죠?
그러니까요, 형 요 근래 착장 중에 제일 베스트?
아, 이거 그냥 사면 되지 않아? 아, 물론 좀 루즈해. 뭔가 좀 보이시한 느낌이 있어요. 시티 보이 같은 느낌 있잖아, 일본 특유의. 근데 진짜 괜찮다. 그러니까 요즘 데님 괜찮은 거 뭐 보세요 하면은 저는 뭐 나이스니스는 두말할 것도 없고 울테리어, 그리고 나나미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여기다 이 백 이렇게 어때요?
좋은데?
좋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입고 다니면 그냥
여행 다닐 때 저러고 다니면 멋있다.
더할 나위가 없다. 요거 이제 도큐먼트의 도네갈 코트인데 국가가 어디죠? 도네갈이?
영국 아닌가요?
영국이에요?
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아무튼 도네갈 지역에서만 생산되는 원단을 도네갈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도네갈스럽게 생긴 원단을 다들 도네갈 이름 달고 쓰지만 진짜는 그 지역에서만 만들어지는 원단을 쓰는 코트가 리얼 도네갈 코트래요. 근데 도큐먼트 같은 경우는 거기랑 지금 뭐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뭐 협업해가지고 원단을 제공받아서 코트를 만들고 있고, 제가 이거를 옛날에도 한번 입어보고 소개한 적이 있거든요. 지금 시점에서 나이가 좀 더 먹고 조금 더 멋진 옷들을 많이 경험한 이후에 이 코트를 보고 입어보니까 이제서야 이 코트가 좀 눈에 들어오는 거 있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근데 안이 너무 부해가지고 괜찮나?
아,
기장이 되게 긴 롱코트 느낌이고 포켓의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그냥 다 발도 들어가겠네요?
<laughs> 그래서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나는 코트야. 그리고 무엇보다 원단 자체가 주는 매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확실히 나는 좀 뭔가 중년미가 있다 혹은 중년미를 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코트 고민하고 있으면은 이 도네갈 코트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비조 채워가지고 입으면은
또 다르다.
아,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코트.
한 바퀴 돌아주세요.
이제서야 이제서야 멋있어 보여. 하우스바켄의 데님 팬츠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리바이스 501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나요. 워싱 자체가. 핏이랑 어때요, 시카고씨?
좋은데?
좋죠. 그러니까 아까 방금 입었던 나나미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색깔이 강하게 들어간 느낌이긴 하거든요. 뭔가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훨씬 더 캐주얼한 쪽에 가까운 그런 데님이다. 워싱감도 보면은 여러분들 결 보세요. 이 가까이서 보면은 세로 결이 되게 두드러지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원사야. 그래서 이 세로 결이 들어가 있는 워싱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이 보시면은 실 컬러가 달라. 여기는 노랑이고 여기는 또 오렌지예요. 혹시 미디움 블루 컬러에 정말 리바이스처럼 캐주얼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왜냐면은 리바이스는 사실 나한테 맞는 핏의 팬츠를 찾기 너무 어려워. 근데 그런 팬츠 찾으시는 분들이 그런 빈티지 리바이스 대신 선택하기에 너무 멋진 데님 팬츠라는 생각이 들고, 왜냐면 요즘에 이렇게 세로 결이 잘 빠져있는 워싱감의 데님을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하우스바켄 데님 진짜 강추 한번 해보고 싶고요. 여기에 패딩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아모멘토 이번 시즌 나도 출시한 패딩이에요. Reversible. 이런 느낌 어때요?
어, 캐주얼하다.
캐주얼하지?
음.
그러니까 되게 쿨하게 입기 좋은 그런 데님 팬츠, 그런 패딩인데 아모멘토 패딩 이번에 진짜 잘 나왔어. 근데 이것도 구스 다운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패딩을 입고 싶은데 좀 힙하게 입고 싶어, 투박한 거 말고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기 너무 좋은 아우터가 바로 아모멘토 요 패딩이다. 요 reversible이라 뒤집으면은 조금 더 그런 뭔가
어, 이제야 좀 아모멘토 같다.
Solid한 느낌 있어. 이게 좀 아모멘토 같지 확실히.
어, 어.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는 러프사이드의 데님 셋업을 가져왔는데 워싱이 되게 세게 들어갔고 workwear 같은 느낌이 난다 그래야 되나? 여태까지 소개했던 데님보다 훨씬 진한 느낌이고 요것도 완전 빈티지예요, 그쵸?
음.
그러니까 이런 부자재들의 감성이 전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런 것도 완전 빈티지하게 부자재 다 써가지고 확실히 어떤 빈티지 기반의 그런 감성이 묻어나는 데님을 만든 것 같아. 요렇게 데님 자켓도 cinch back도 들어가 있고 너무 멋있어 보여서 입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받아왔는데 근데 이거 여러분 사이즈가 없어서 3 사이즈예요, 팬츠가. 그래서 저한테 너무 큰데 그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느낌만 보게, 느낌만. 그래서 이렇게 데님 슥 입으면 어허, 그러니까 되게 진짜 그런 빈티지한 감성의 데님 셋업?
남자 빡 나는데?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마냥 빈티지적으로 치우쳤다기보다는 캐주얼하게 일상에서 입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빈티지함을 지니고 있어서 이 멋있네.
음.
빳빳한 그 데님 특유의 그런 건 없어. 그러니까 되게 물성이 좀 흐느적거리는 느낌으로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실루엣도 더 빈티지스러운 것 같고.
브랜드 유스의 N3B 파카입니다. 유스 이번 시즌 아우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우터가 이 N3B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N3B 파카 하면은 좀 뭔가 군용 밀리터리 좀 투박한 거친 느낌이 나는데 되게 좀 미니멀하게 잘 표현해낸 것 같아요. N3B 하면은 원래 이런 포켓도 들어가고 뭔가 모자 같은 경우도 좀 사이즈가 크고 그런 느낌인데 제가 지금 모자를 벗겨놔서 그렇지 모자 사이즈도 막 그렇게 큰 느낌이 아니야.
음.
그치?
음.
도시적으로 현대적으로 풀어낸 느낌이고 전반적인 이렇게 탈부착이 되는 거라던가 실루엣이라던가 디자인 같은 경우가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안감이 또 울파일이 충전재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그래서 무게감도 있고 보온성이 어마어마해. 진짜 보온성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진짜 뭐 깔끔한 N3B 찾으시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까지 하바티 살만한 거 영상을 맞춰보면 좋을 것 같고, 시꺼먼 씨가 봤을 때 가장 인상 깊은 거, 와, 나 저거 사고 싶다, 탐난다.
카센티노 반집업.
카센티노? 처칠롬퍼.
네, 스스로 뽑고.
그쵸. 와, 저도 처칠롬퍼 카센티노를 뽑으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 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